안녕하세요. 저는 황선이라고 합니다. 음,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거는 음, 여행 목적을 가, 하려는 것이 아니라 제가 힐 어렸을 때는 걸어 다녔어요. 좀 많이 걸어 다니고 살, 이렇게 뚱뚱하지도 않은 상태였는데 어, 전동 스쿠터하고 전동 휠체어를 타게 되면서 이 다리에 힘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살이 붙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몸을 유지한 한 이십 년 동안을 유지해 왔는데 이제는 어, 헬스라는 그 운동을 통해서 제가 살을 빼려고 합니다. 어, 어, 금요일부터 시작되는데 어, 제가 헬스를 받고 헬스를 하고 오면 바로바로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올릴 테니까 저의 얼굴과 몸에 그 이 배 부분들이 다 사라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바라고요. 어, 저에게 구독과 알람 신청을 꼭 해주십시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 배가 삼 개월 뒤에는 푹 들어가겠죠? 음, 그렇기를 바랄게요. 자, 용기 내서 저도 살을 빼려고 합니다. 용기 주십시오. 파이팅!